각도 절단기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부사 모델로 레이저 절단 가이드가 있고요. 뭐 베벨 각도, 고출력 모터, 그다음에 뭐 모델명, 어, 큐알코드를 찍으면 바로 사이트로 넘어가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오픈해 보겠습니다. 기가 손상되지 않게 박스 개봉을 할 때는 항상 조심조심 하셔야 되고요. 음. 음. 오픈을 했을 때 절단하는 판을 잡아주는 지판, 어, 톱밥용 채집통, 그 다음에 각도 조절할 때 끼는 뭐 그런 핸들 레버하고 여기에 배터리, 카본, 툴들이 들어있네요. 이것을 박스를 오픈해 보면 예, 기계가 들어있습니다. 비닐로 잘 덮여 있고요. 예, 모양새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예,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손잡이를 잡고 위로 바짝 우샤 오 짜자자자. 예, 아, 꺼내 보았습니다. 혹시 안에 뭐가 있나 봤는데 나머지는 뭐 스폰지하고 박스로 되어 있고요. 포장 상태에서 꺼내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. 타일로 묶여 있고 혹시 모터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폰지를 잘 대놨고요. 음, 음, 뭐 이런 거는 접착력이 좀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커버 모델명에 대한 것도 좀 그렇고, 음, 여기 무슨 스위치가 있는데 이게 그 레이저 그건가 보죠. 예. 전체적으로 그 손잡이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그 마감 처리는 잘 되어 있는데 이런 무슨 스티커 부분이 좀 잘 붙어 있진 않네요. 음.
네, 이제 뒤에 베벨, 그 각 조절한 핀을 뒤로 빼고 돌려봤습니다. 안에 있는 쿠션은 빼고, 네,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짜리고요. 핸들 커버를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네요. 네, 여기에는 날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구매하실 때는 날을 한 장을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카본 들어가는 부분이고요. 일반적으로 오른손 잡고 카바 덮개를 누른 상태에서 내리면은 이렇게 올라가죠. 그냥 내리면 내려가지 않습니다. 카바 아래에 있는 레버를 바깥쪽으로 밀고 누르고 내리시는 거예요. 뭐 그냥 내리셔도 안 되고 레버만 제끼고 내리셔도 됩니다. 대신 뭐 날을 잘라야 되니까 당연히 스위치를 넣겠죠. 음. 네, 저 부분이 베벨 각도 부분인 것 같고 이 부분이 레이저인 것 같습니다. 아까 툴에서 배터리가 있는데 어떤 분은 사용을 하시고 어떤 분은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하는데 그래도 기능이 있으니까 써봐야 되겠죠. 배터리 작은 것이 들어 있습니다. 이 배터리는 음, 이 부분에 넣는 것 같습니다. 으. 카바를 열어볼까요? 아, 이렇게 하면 배터리 두 개를 넣게 되어 있네요. 일단 배터리를 까고, 배터리를 넣는 것은 아시겠죠? 설마 스프링 부분이 바닥으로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거를 키면은, 오, 보세요. 오, 잘 나오는데요. 다시 한번 이제 덮개를 덮고, 네, 다음은 기계를 앞쪽으로 놓고 봐야 되겠죠. 어. 네, 아까처럼 스위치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키면 음, 여기 레이저가 나오네요. 레이저가 가운데에서 정확히 중간 지점 딱 사십오를 가리키네요. 음.
그리고 이것은 앞쪽에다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끼워줍니다. 나사산이 끝까지 들어가게끔 돌려서 잠가주세요. 우! 예. 그 다음에 이거를 각을 돌릴 때는 이거를 눌리고